남자친구 같은 따뜻하고 자상한 여섯 남자, 남친돌 보이프렌드가 지난 25일 대학로의 한 소극장에서 풍성하고 특별한 팬사인회를 가졌습니다.
저희가 한 분을 모셔서 굉장히 여자친구처럼 옆에다가 두고 팬사인회를 할 거예요.
하루 동안 보이프렌드를 진짜 남자친구로 삼은 행운의 주인공은 바로 일본 여성 팬이었는데요.
아, 광민! 광민, 그렇죠. 광민이 옆으로 가면 돼요.
오랜만에 팬들과 가까이에서 만난 보이프렌드. 팬들과 악수하고 담소를 나누며 실제 남자친구같이 다정한 모습이었는데요.
이렇게 TV로 보시는 것도 좋지만 직접 오시면은 더 재밌을 거니까 한번 보러 오세요.
정말 많은 분들이 저희 팬사인회를 찾아와 주셨는데, 이제 팬분들과의 만남을 소중히 간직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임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하는 팬사인회인데 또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밖에서 또 추운데 또 기다리시는 팬분도 계셔서 이제 팬사인회 끝나고 빨리 얼른 이제 보러 가야죠, 우리 팬들. 예.
보이프렌드의 이번 정규 앨범 야누스는 제목처럼 카리스마 넘치는 보이프렌드의 화려한 매력을 엿볼 수 있어 더욱 남다르다고 하는데요. 왕성한 활동 앞으로도 기대하겠습니다.